눈썹이 이렇게 우- 웃음 앞머리를 잘랐었어요. 앞머리를 잘랐었는데 빗을 가져올게요. 제가 기다려보세요. 나 사실 사월인가 오월인가 잔머리를 너무 저도 따라가고 싶은 거 했죠? 했죠? 했다고요. 근데 했는데 이게 이거 봐요. 이게 원래 진짜 <laughs> 장난 아니고 진짜 더 짧았었거든요. 그래서 저, 진짜 그 잔머리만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네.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왁싱 샵에 가봤어요. 왁싱 샵에 가서 야 이게 너무 거슬리니까 이걸 뽑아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 선생님이 이번에만 뽑고 이제는 길러라 해서 기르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엄청 많이 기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단점이 제가 가르마를 타잖아요. 이렇게 가르마를 타면은
정말 놀라워. 커튼 좀 열었다고 빛이 들어오는데.
이게 이렇게 잘 넘어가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서, 떠, 떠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지 않다. 보통 가르마를 이렇게 이렇게 타거나 이렇게 타고 어, 아직 끝나지 않았고 한번 해볼게요. 뚜렷하고 독립지향적으로 구속받거나 강요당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또한 타인에 의해 휘둘리지 않습니다. <gasps> 맞아요. 근데 저는 휘둘리는 척을 처음에는 해요. 왜냐면 그렇게 해야 나도 편하고 너도 편하거든요. 아닌가? 아무튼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어, 언제 자랄까? 그죠? 이거 봐요. 이렇게 아이유 잔머리. <laughs> 어쩌라고요. 아무튼 좋아하는 엠비티아이는 어, 아이이는 상관없는데 엔티피, 엔티제이 아니면 에스에프, S, 에스에프 아니면 에스티를 좋아해요. 왜냐면 수업이 이렇게 우-, 웃음 표시로 돼 있어요. 나이키로. 그래서 한 다음에 이렇게 해요.
대한 얘기를 하면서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사람.
꿀템. 이게 N년째 쓰고 있는 빗인데 한 이, 삼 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가 뭐냐면 빗에 있는 머리카락을 제거해주는 거예요. 이게 아베다, 아베다 빗이거든요. 이렇게 많이 해졌는데 그만큼 오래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건 다이소에서 산 머리카락 제거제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돼요. 근데 너무 좀 그럴 수 있잖아요. 남의 머리카락 보기 싫을 수 있잖아요. 에이에스엠알. 좋은데 그냥 엉키지 않, 않아요. 근데 모든 빗이 그렇겠죠? 근데 좋다고 해서 이, 삼 년 전에 사봤어요, 그냥. 그래서 되게 오래 쓴 거예요. 아무튼 이것만 써요, 저는. 처음 사본 식초거든요? 근데 두피에 뿌려 씻어내는 워터 제형의 두피 머릿결 관리 이브로쉐 식초. 저 원플원에 샀고 이게 라즈베리 향이 나거든요, 말 그대로. 근데 이게 이렇게 액체예요. 그래서 그 버블, 버블 용기 아세요? 그거를 하면은 이렇게 올려두면은 정수리, 정수리에서는 아, 무슨 인간이 정수리에 냄새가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신경이 어느 날 이번 여름에 신경이 쓰여서 한번 사왔는데 확실히 덜 나요. 덜. 다음날에 화장을 하면 이렇게 광, 광나는 걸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제가 샀어요. 네. 진짜 저는 이 두 개가 가장 요즘 저의 삶을 질을 사, 상승시켜버렸다.